그 다음에 그 우리 박찬진 사무총장님, 그 우리, 우리 동료 의원님들이 이제 그 감사원에서 이제 감사를 하는 게 적정하냐 안 적정하냐는 의견이 있어서 저도 의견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적정하지 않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일시적인 필요 때문에 헌법이 정해놓은 가치를 뛰어넘어서 하는 것은 더 위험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두 번째, 최근의 행태를 보니까 사무총장이 그 수석한테, 청와대 수석한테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보고하듯이. 그리고 감사원장은 감사원이 대통령의 지원기관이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즉 감사원은 원래 독립적인 주체로서 행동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일련의 행동을 보면 독립성을 유지하기는 좀 어렵지 않은가 이렇게 판단이 돼요. 그래서 헌법적으로 독립해야 하는 가치를 부여한 선거관리위원회를 독립적일 것이 의심되는 선관위가, 아, 저, 저, 감사원이 개입한다는 것은 저는 적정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이 점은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분명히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지난 그 대통령 선거가 있던 삼월 구일 날 밤에 이제 개표를 했죠.
예.
근데 저희 부평구에 있는 상공이동 제사 투표소 투표함을 개표소로 이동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과, 과정인데 그때 가세연 감시단이 부정선거를 주장하면서 투표함을 점거하고 시위 농성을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날 새벽 네 시가 돼서야 경찰력을 동원해서 투표함을 회수한 사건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그러니까 여덟 시간 대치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 기본적으로 선거행위라고 하는 국가적 행위를 일부 세력들이 투표함을 점거를 하고 또 봉인을 훼손하고 이룰 수 있는 우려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것이 이런 사태가 일어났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심각한데 이거에 대한 대비책을 지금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저희들도 그 선거 사무를 방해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로 해서 엄중하게 고발 조치했고 기소가 됐고요. 지방선거에서도 이런 사례를 대비해서 지방, 그 경찰청하고도 협력을 해서 지방 그렇습니다.
엄정하게 하실 거죠? 네, 다만 이게 이제 선관위에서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성명 불상자는 고발이 돼서 지금 기소가 여섯 명이 됐는데 문제는 가세연 관계자들이 이게 다 미입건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 사유를 보니까 관련법 이백사십삼 조에 투표함을 열거나 투표함, 투표함이나 투표함이 투표지를 취거, 파괴, 훼손, 은닉 또는 탈취하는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의 징역을 처한다. 즉 이런 사실만 처벌할 수 있지 선동하는 자, 선동을 해서 이런 사태에 이르게 한 자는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없습니다.
예, 예.
이 선동하는 자를 처벌할 필요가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습니까?
어, 그 부분도 좀 보완이 좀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이성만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